여러분 안녕하세요. 2022 신중년 내 인생의 new stage MC 박하명입니다. 최근 새롭게 만들어진 직업을 일컫는 신직업이라는 영역에 도전해서 재취업에 성공한 주인공분들 만나보려고 합니다. 화훼 관련 업종에 종사하다가 현재는 드론 전문가로 신직업 재취업에 성공하신 분, 그리고 대기업 구매팀에서 꽤 오랜 시간 경력을 이어오다 스마트팜 관리자라는 전혀 다른 분야의 신직업으로 커리어의 무대를 옮긴 주인공까지 이렇게 두 분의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신중년 여러분들을 위한 신중년의 신직업으로의 재취업 이야기, 그럼 지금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국토교통부 지정 드론 전문교육기관인 UNI 드론 교육원을 성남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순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과거에 플로리스트 생활을 좀 했어요. 꽃집을 하면서 또 꽃꽂이 학원을 하면서 양재동 그 화훼 공판장이 생기면서 그쪽으로 또 한 십수년을 넘게 하다 보니까 육체적으로도 많이 힘들었고 할 만큼 했다. 꽃으로 할 수 있는 건 전부 다 했다. 그렇게 생각이 돼서 그 일을 접게 됐어요. 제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남들하고 같아지려면 좀 잘 가르쳐 주는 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인터넷에 여러 군데를 이렇게 뒤졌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일산이 그래도 좀 가깝고 또 전문교육기관이 있었고, 그래서 그 일산으로 그때 당시 일렉버드라는 교육원이 있었어요. 거기까지 다니게 됐어요. 그 제자리 비행을 하려면 자꾸 기체가 움직이는 걸, 그러니까 막 왔다 갔다 하는 걸 잡으려고 끊임없이 손을 미세하게 조정을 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어려웠어요. 기체가 움직이는데 우리가 흔히 지금 제 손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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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만 실제 기체는 크기 때문에 많이 가거든요. 기체가 막 흔들리는 걸 막 잡아당기면서 무사히 착륙시켰을 때 막 감격스러웠어요. 나도 이런 걸 할 수 있구나 하는 마음. 그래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 일산에 고향에도 그 드론 업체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데를 이렇게 무작정 쳐들어갔어요. 아, 드론을 배우는 사람인데 드론에 관심이 있어서 그런다. 대표님들이 흔쾌히 드론 만드는 공장 구경도 시켜주시고, 그때 제가 조금 무모하지만 관심 있게 문을 두드렸던 그것이 저의 지금의 인적 자원이 됐고, 제가 겁 없이 드론 교육원을 시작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 일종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3주간의 교육이 필요해요. 첫 5주는 이론 20시간과 가상비행 20시간을 취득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 2주 동안 5일 5일 해서 하루 2시간의 실비행 로그를 끊어요. 교육이 참 힘들었어요. 그런데 전혀 모르는 걸 새롭게 안다는 것 때문에 너무 행복했던 시기입니다. 전문교육기관에서는 자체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교육기관마다 그 시험 문제지를 교통안전공단에 인가를 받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가지고 이제 교육을 하게 되고, 그래서 시험을 보게 됩니다. 5일 동안 교육을 받고 나면 마지막 날짜에 시험을 봐요. 그래서 시험을 봐서 70점 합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20시간에 모의 비행을 했어요. 가상 비행을. 시뮬레이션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그 20시간이 끝나고 나면 일정 테스트를 해요. 그 점수가 예를 들어 80점이면 68점을 통과해야만 비행 교육을 나갈 수가 있어요. 사설교육기관에서는 이제 필기시험에 합격하실 수 있도록 여러 자료집을 주지만 교육을 하는 건 아니고 본인 스스로 독학해서 국가에서 정한 장소를 가셔가지고 시험 날짜가 언제 언제 있다 그때 응시를 하셔서 합격을 하셔야 돼요. 본인이 공부하셔가지고 집중도가 좋을 때 내가 모든 걸 올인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연습을 하고 부족한 부분은 교육원에 자꾸 부탁을 드렸던 것 같아요. 우리 아이한테 엄마는 굉장히 앞서고 뭐든지 하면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남들이 어렵다, 도전하지 않는 부분을 내가 한번 해보겠다 해서 시작을 하고 지금은 거기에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비행장을 만드는 일이었어요. 성남은 또 서울공항이 있어서 비행이 금지되는 구역이에요. 주변에 그 비행할 수 있는 장소들을 많이 돌아다녀 봤어요. 그러던 중에 광주 곤지암에 있는 티모 캠퍼스하고 문을 두드려서 그쪽에서 흔쾌히 또 이렇게 허락을 해주시고, 참 지금도 제가 교육원을 할 수 있는 건 다 그분들 덕분이에요. 항상 마음으로 감사하고 있고, 비결이라면 한 가지 있는 것 같아요. 남성들이 많은 곳에 초기 진입한 여성이다 라는 것과 또 한 가지는 견딘 거죠. 제가 시작한 거고 거의 모든 것을 쏟아붓듯이 했기 때문에 지금이 위드 코로나라고 해도 그것을 견딘 거죠. 저는 요즘 아주 바쁘게 보내고 있어요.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일을 만들면서 하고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많이 찾고요. 때에 따라서는 비행 교육도 나가고 나도 드론 전문가라고 해서 신중장년 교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일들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여러 가지 일들을 만들어서 일을 하느라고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이 직업이 비행을 하는 일이고 배터리라는 위험물도 다루게 되고 또 항상 안전에 신경을 써야 돼요. 기체를 조종하는 사람들이 기체를 추락시켜서 누가 다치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고충들이 있어서 항상 긴장을 하는 거, 또 보람이라면 대단하다 칭찬해주고, 그리고 또 일반적인 그 사람들, 국가 자격을 취득하려는 사람들한테 나도 멘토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제일 저한테 있어서는 보람이 됩니다. 공부한다고 할까요? 그전에는 그냥 오늘 뭐 해 먹을까? 이런 생각을 했다면 요새는 드론과 연관된 모든 것에 신경을 쓰고 있는 것이 제 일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좋은 방향으로 더 잘 운영이 될 수 있을지, 교육 질이 어떻게 하면 더 높아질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저의 일상이 되었습니다. 자기가 업그레이드 되면 될수록 그만한 대접을 받는다. 하늘을 본다라는 거, 그런 점에서 참 좋고, 또 세 번째로는 드론은 컨텐츠가 다양해요. 드론을 생각해서 우리 일반적인 것하고 어떻게 매칭시켜서 그것을 활성화시키고 사업화하느냐, 그런 컨텐츠를 자기 사업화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직업이 굉장히 미래가 밝다.
대학이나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발달되어서 채용이 형성되어 있고요. 우후죽순으로 교육은 운영되고 있지만 사업 확장성이 좀 낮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이라든지 영상 촬영, 조립 설계 부분은 상용화되어 있지만 그 수가 좀 아직은 좀 작고요. 하지만 4차 산업의 물결을 거스를 수 없는 게 전망이기 때문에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취업 능력을 갖춘 청년, 장년을 통틀어서 거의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준비하는 자가 취업에 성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하나의 장애는 아직 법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산업의 발달이 쉽지 않다는 게 좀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드론 전문가 신직업으로의 재취업, 정확히 말하면 창업에 성공하신 신중년 주인공을 만나보셨는데요. 여기 신직업 재취업 주인공이 한 분 더 있습니다. 이분은 스마트팜이라는 첨단 농업기술 및 설비를 설계하고 또 교육 관리까지 하는 스마트팜 관리자로 인생의 새 무대를 활기차게 누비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과 함께 이분의 재취업 이야기와 이 분야의 전망은 어떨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택시 현덕면에서 딸기와 엽채류 농사로 2년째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농업인 홍사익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현재는 농업을 하고 있지만은 또 병행해서 농산물 유통도 겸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팜 관리는 우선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작물의 생육 보고, 그 다음에 양액기 잘 돌아가고 있나 이상 없나 확인하고, 그 다음에는 천창, 측창 각 하우스 여는 거 열고 닫는 거 이상 있나 없나 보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또 정식이나 아니면 수확 시에는 작업 인원을 투입해야 되는 그 조정 문제, 이런 문제하고, 또 온도와 날씨에 따라서 양액기를 설정해야 되는 문제, 이런 거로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스마트팜이 나온 용어 자체가 나온 지는 아주 오래된 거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로서는 생소하지 않았던 게 농산물 유통업을 하면서 전국을 다니며 봤을 때 ICT, IoT는 제가 어느 정도 알고 있었거든요. 또 인터넷으로 공부도 했고 된다 생각을 하니까 공부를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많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 스마트팜 이게 다 복합적인 거더라고요. 야, 이거는 심안들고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제가 바로 추진을 했습니다. 예, 두렵지 않았습니다. 딱 잘라서 말씀드리는데 안 두려웠고, 왜냐하면 이 농산물 유통업인 게 청과 야채가 이게 다루는 게 물건 선정서부터 다루는 과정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반인들이 상상하기 이상의 중노동이거든요. 밤 잠 못 자고 밤 12시에 시장에 나가서 남보다 좋은 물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저 정신 바싹 차리고 뛰어다니며 골라야 되고, 그걸 또 가게 싣고 왔으면 가게 와서 또 올려다 진열해야 되고, 실질적으로 두려움은 없었습니다. 예, 이제 결정을 하고 이제 제가 제도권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뭐가 있습니까? 정부에서 추진하는 교육을 다 받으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육을 받으러 서울시 농업기술센터를 갔어요. 그 상담을 하고 그다음에 교육을 이제 등록을 하고 받기 시작하는데, 이게 아니 내가 잘못을 했더라고요. 이게 거기는 스마트팜 교육을 가르치는 데가 아니고 귀농귀촌 교육을 가르치는 데인데, 스마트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야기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랬더니, 그 기술센터 내에 스마트팜 딸기 포장이 있어요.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없죠. 일부러 이론만 가지고 가서 배울 필요도 없고, 실질적으로 실제 모델이 바로 눈앞에 있고 포장이 있고 기계 모든 게 다 시스템이 있는데 그걸 보고 배우는 게 제일 빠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그거 공부하고 교육 다 받고 그러고 모질라서 전화로 해서 가도 되겠느냐, 견학을 가도 되겠느냐 해서 견학 가갖고 보고 배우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현재 일자리에서 일상은 그냥 눈 뜨면 우선 먼저 보는 게 작물 생육부터 확인을 합니다. 밤새 이상 없이 안녕하신가부터 봐가지고 양액기는 잘 돌아가고 있는가, 온도는 지금 어느 정도고 이산화탄소는 어느 정도고 습도는 어느 정도고 요걸 파악을 하고 그에 맞춰서 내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선 보람은 저는 다른 사람과 틀리 지금 모종부터 내가 붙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싹을 틔워서 정식을 해서 그 다음에 생육 과정을 거쳐서 하나의 상품으로 나갔을 때 이 상품이 좋게 나왔을 때 그 성취감이란 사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충이라는 것은 그 자라는 과정을 실질적으로 내가 여러 번 반복을 해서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선 공부로 이론으로만 했고 나름대로 뭐 이 서적 저 서적 뭐 다 들여다봐가며 했습니다만은 이게 실제 자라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에 대한 거를 인지를 못하고 때를 놓쳐버렸을 때 그러면 작물이 상태가 아주 안 좋아지거든요. 때를 놓쳤을 때 그걸 이론과 실제 저기 차이가 엄청 많아요. 그랬을 땐 막 고민이 엄청 되죠. 그때가 제일 힘들었는데 그래도 잘 헤쳐나갈 수 있었던 게 아는 지인들과 그 다음에 농업기술센터를 그냥 막 폴기차 뽑아가는 거예요. 급하니까. 그러면은 다 해결해줘요. 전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려웠던 것이 극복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게 어려웠습니다. 어렵다면. 수입을 물어보시는데 수입은 사실 이 농장이라는 것이 다른 거와 틀려서 1, 2년 동안은 돈이 투입이 되지 나오질 않습니다. 원래가 나와도 많은 양이 안 나오고 적은 양이 나옵니다. 이제 그게 어느 정도 과정이 거쳐져야만이 이제 수입이라고 할 수 있고, 아직은 그러니까 이제 돈이 투입되고 있는 단계고요. 이제 전망으로는 한마디로 맑음입니다. 쾌청 맑음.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생산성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일반 그 노지 작물하고는 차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노력 여하에 딸려서 전망이 아주 밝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다음에 저 근무 환경 같은 거는 사실 깨끗하잖아요. 내가 나를 보셔도 지금 남이 봐서 저 사람 진짜 농사꾼으로 안 볼 겁니다. 저를 보더라도 그렇게 뭐 힘들게 겪어오진 않았어요. 마음고생은 솔직히 하죠. 안 할 수는 없고 힘들게 겪어오진 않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워라밸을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워라밸은 참 좋은 부분이 있어요. 저는 워라밸은 다른 사람들은 이제 쉬고 노는 데 쓸 수 있고 하지만 저는 이제 매장 관리가 들어가니까 그 시간에 여기서 일주일에 두세 번씩 서울 올라가면 매장 관리를 하고 내려오거든요. 그 안에 이제 여기서 다 기계가 알아서 돌아가 주니까 뭐 믿고 그냥 움직여도 됩니다.
50에서 60이면 자기 일이 이제 끝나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은 앞으로도 한참을 더 살아야 되는데 살려면 경제활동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주위에 누가 안 되게 하려면 자기 스스로 경제활동을 앞으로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 이 경제활동을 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할지 못 찾는 분이 많아요. 특히 나 같은 길을 찾아가신다면 부탁을 좀 드릴 게 있습니다. 분명히 도전을 열심히 하시면 해답은 있습니다. 있는데 단 너무 올인을 하지 말아달라. 이게 농사라는 것이 그냥 우리가 금방 하루 찍어내서 팔듯 돈이 나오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과정이 거쳐야만이 돈이 나오기 때문에 경제성이 있을 때까지는 버틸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올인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를 부탁을 드린다면 인터넷을 많이 활용하십시오. 인터넷을 많이 활용하시게 되면은 큰 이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밴드라든지 해서 내 고객이, 그러니까 내 팔로워가 많으면 내가 자주 올림으로 해서 팔로워들이 보고 내 물건을 살 때 시장에 나는 단가와 내가 직접 고객한테 보내주는 단가는 차이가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빠른 시일 내에 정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스마트팜 사업은 이제 막 시작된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예전에 3D 프린팅 사업이 초창기에 좀 많이 부풀려져 있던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나중에는 기술 집약으로 변하면서 안정화된 것처럼 지금은 좀 부풀려져 있을 수 있겠지만 곧 안정화되지 않을까 전망하고요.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그동안 조금은 생소할 수도 있었을 스마트팜이라는 새로운 분야에서 관리자로 일하고 있는 우리 신중년의 새무대를 같이 만나보셨습니다. 많은 신중년분들이 이 직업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취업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들까지 잘 파악해서 준비하신다면 신중년 여러분 인생 커리어에 좋은 새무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쯤 되면 신중년 여러분들이 신직업으로의 재취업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떤 도움을 받고 또 어떤 노력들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궁금해지는데요. 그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까지 함께 들어보실까요?
서울시 50플러스 센터가 있는데요. 그것은 은퇴 후 취창업을 바탕으로 다지고 있으며 사회활동을 만들어가는 역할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또한 민간에서도 HR 업체들로 보통 파견직이라든지 이런 거를 지원하고, 또 고급 연구직 등은 또 유료로 집중화해서 지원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에 4차 산업혁명이 노동시장과 사회, 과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슈로 자리 잡으면서 다양한 서비스와 기술들에 대한 수요가 생기게 됐고요. 이에 따라서 이러한 것들을 만들고 제공하는 직업과 일자리들 역시 새롭게 필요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탄생한 신직업들은 어쩌면 우리 신중년 여러분들이 일자리에 대한 안목과 또 시야를 넓혀가시는데 정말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가져보게 됩니다. 우리 신중년 여러분들 조금만 시야를 넓혀보신다면 인생 커리어에서 그동안 생각해보지 못한 남들과는 다른 새로운 무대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신중년 여러분들이 열어갈 인생의 새로운 스테이지를 응원합니다.